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정오에 일왕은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일왕의 항복 선언이 있기 전 조선 총독부의 정무총감이 여운형 선생을 급히 만나자고 요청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조선 총독부의 정무총감은 여운형 선생에게 향후 한반도의 질서를 유지해주고 조선 땅에 있는 일본인들이 무사히 일본으로 돌아갈 수 있게 협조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. 그러자 여운형 선생이 조건을 내걸었습니다. 서대문 형무소에 있는 정치범과 경제범들을 즉시 석방하라. 그리고 우리가 새로운 정부를 수립할 수 있는 준비를 하도록 삼 개월치 식량을 확보해달라. 그리고 건국 준비를 위한 정치활동을 보장해달라. 그렇게 여운형 선생은 해방이 되자마자 새로운 정부를 수립하기 위한 건국준비위원회를 발족할 수 있었습니다. 조선 총독부가 미리 그를 찾아와서 도와달라 부탁을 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광복이 되자마자 바로 건국준비위원회를 발족할 수 있었던 건 그 전부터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. 여운형 선생은 천구백사십사 년에 건국동맹이라는 걸 만들고 일본이 패망할 날을 위해서 지하 조직으로 여러 가지 준비를 해왔던 거죠.